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의 시행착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여러분들의 공부 방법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나의 공부 방법을 내가 태어날 때부터 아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까 내가 공부해 나가면서 나한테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빨리 찾, 찾으면 빨리 뭐 원하는 시험에 붙을 수 있을 것이고, 그거를 늦게 찾으면 그만큼 시간이 늦어지겠죠. 저도 제 예를, 제 얘기를 해드리자면 저는 일 차 시험은요, 굉장히 빨리 붙었어요. 그리고 일 차 시험 때는요, 저는 전혀 아무런 동요를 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저는 제 공부 방법을 찾은 거죠. 최소한 일 차는. 혼자 공부를 하면서 신림동에서 독서실에 앉아서 혼자 공부를 하면서 제 스케줄을 제가 짜고 일과표를 짜고 그렇게 그대로 진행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아무런 불안감이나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운동도 제가 알아서 했고, 그리고 뭐 검도를 하는 것들, 그런 거에 대해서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자신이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하면 붙는다라는 자신이라기보다는 그냥 제 생활에 대해서 제가 공부하는 스타일, 스타일이나 시간 안배에 대해서 너무 자신만만했고 아무런 의혹이나 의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일 차는 쉽게 붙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차부터 시작이 됩니다. 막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후사법은 본 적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생소하잖아요. 행정법이나 상법이나 그런 것들 모른단 말이에요. 절차법도 그렇고. 그래서 학원을 갔고 학원에서 순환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뭐 행정법 십칠 회부터 시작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정말 제가 그때 그 하루에 나가는 분량도 많아요. 백 페이지가 넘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학원에서 있는 시간도 많고 되게 오랫동안 한 네 시간을 수업을 들었나? 세 시간인가 기억은 정확히 안 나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학원에서 수업을 들어요. 근데 여러분 학원에서 세 시간 수업을 들으면 그거를 복습해서 책에 정리하고 이해하는 데만 얼마나 두 배, 세 배가 걸려야 정상인 거거든요, 원래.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근데 내일이 됐어. 그럼 나는 또 다른 백 페이지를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제가 그때 드는 심정이 뭐였냐면, 자, 보세요. 만약에 그래서 십칠 회가 끝나, 행정법이 십칠 회가 끝나. 그러면 전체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있냐? 없습니다. 바로 다음 과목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계속 매일매일 백 페이지씩 새로운 진도가 나가면 저는 복습할 시간이 전혀 없습니다. 복습은 언감생심 꿈도 못 꾸고 그냥 새로 진도 나가는 거 정리하고 이해하고 그게 다인 거예요. 그래도 그러기에도 벅차, 벅차요, 시간이. 제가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순환이 돌 때 소가 도살장에 소가 끌려가는 느낌 있죠. 질질 끌려서 가기 싫은데 그런 느낌이 하루하루가 반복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바로 정말 힘들었죠. 근데 저를 더 힘들게 했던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이렇게 십칠 회를 행정법을 들어서 일 순환을 하잖아요. 근데 이 순환은 십칠 회가 아니라는 거. 이 순환은 그의 절반이 된다는 게 저를 더 힘들게 했, 했던 거죠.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빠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또 스터디도 했어요. 왜냐면 다 스터디 했거든요. 저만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했어요. 근데 스터디도 학원도 수업도 들어야 돼. 스터디도 해야 돼. 그러면 시간은 벌써 오후 시간은 다 간다고 보면 돼요. 그럼 저녁 먹고 이제 하는 거죠. 저녁 먹고 하는데 시간이 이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거는. 그렇게 해서 제가 제시에 떨어졌죠. 제시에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다시 시험을 보는데 스터디 안 했습니다. 학원 안 다녔습니다. 딱 학원 강의표를 보고요. 나한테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거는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다 제껴버렸어요. 저는 제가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게 더 중요했, 중요했었거든요. 그게 더 중요한 사람이었던 거죠. 물론 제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게, 어, 제시 때 학원을, 학원 수업을 들어봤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어, 제가 배운 거를 정리하고 내가 이해하고 내 거를 만들지 못하면은 아무 필요가 없다는 걸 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공부 시간 확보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스터디 하지 않았어요. 스터디가 성공적으로 되려면 스터디 구성원 중에 누군가가 굉장히, 어, 장수생이거나 모든 걸 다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이 우리가 모르는 걸 알려주고 그러면 좋아요. 그럼 지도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똑같은 수준의 사람들이 만나서 각각 파트를 나눠서 정리를 해서 서로 알려준다? 그게 저는 좀 회의적이더라고요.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면은 내가 모르는 건 쟤도 몰라요. 그러면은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들 몰라요. 일단. 이해를 못하고 설명을 하면은요, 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스터디에 가서 시간을 쓰느니 그냥 내가 이해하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제가 맡은 파트는 또 되게 잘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책임감이 있잖아요. 내가 이 파트를 맡았으니까 최소한 이 부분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쉽게 알려줘야 되고 그런 책임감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또 너무 파괴되더라고요. 필요 이상으로. 그러니까 내가 맡은 부분에 대한 부담이 너무 크고 다른 사람이 맡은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걸 계속 물어보기가 좀 그래요. 왜냐면 여럿이 같이 하는 스터디니까 내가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고 하면 저 사람의 시간을 뺏는 게 아닌가 하는 저는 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았어요, 저는 스터디가. 왜냐면 저는 또 제 시간은 제가 알아서 할 수 있는 능력은 있었거든요. 그 정도 자기 통제력은 있었기 때문에 굳이 스터디를 안 해도 할 수 있었어요. 자기 시간관리 면에서 스터디를 한다면 그거는 영 아닌 거죠. 필요 없는 거였죠, 저한테. 그래서 단권화를 제가 했어요. 이제 필요한 책들을 사다가, 어, 부족한 부분 다 붙여서 뜯어서 붙이고 그 작업을 했고, 저만의 단권화를 진짜 한 건 그때였죠. 그러니까 학원이나 그런 데 말에 부화뇌동하지 않고, 어, 학원에서 나눠주는 자료는 다 입수하면서 보면서 뒤처지지 않게, 뒤처지지 않으면서 내 공부를 하는, 했던 것 같아요. 오롯이 그렇게 공부를 했고, 그렇게 해서 읽으니까요, 이게 되더라고요. 한 권씩 읽는데 이렇게 읽-, 읽으면은 목차를 보면은 내용이 생각이 나요. 처음엔 테스트를 해보죠. 아, 이, 이 목차를 딱 봐요. 책을 덮고 생각을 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뭐 키워드 같은 거 딱딱 두 문자 따잖아요. 두 문자 딱, 두 문자 제가 땄습니다. 학원에서 따주는 거 이상으로 필요한 건 제가 땄어요. 왜냐면 암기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해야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생각이 나면 아, 아 내가 제대로 알고 있구나 하고 다음 거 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 해가면서 책장을 넘기는데 정말 이렇게 술술 넘어가요. 그런 경험을 저는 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 시행착오 끝에 발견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 여러분들한테 맞는 시험 방법을, 공부 방법을 찾고 스터디가 맞는 부-, 분들은 스터디를 하셔야 되는데 스터디가 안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그게 불안하니까 남들 다 하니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어, 휩쓸려 다니지 마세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여러분, 그것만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의 공부법을 찾으세요. 그러면 음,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준비하시던 간에 좀 더 성공에 합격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